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용현동에 나왔습니다. 용현동 토지금고시장 금방 오 분 거리입니다. 어, 예전에 어, 여기가 이제 제이 경인고속도로, 어, 고속도로로 따지면은 제이 경인고속도로고요. 어, 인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연안부두가 좀 가깝습니다. 그러면 조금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이 집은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 이제 화이트풍으로 올수리가 싹 됐습니다. 그리고 이, 이 집은 연식이 십 년식이고요. 이천십 년식이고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매물은 삼 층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층으로 보시면 됩니다. 필로티로 올라오면은 바로 이, 이백, 몇, 이백일 호로 시작하니까는 실질적으로는 이 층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자마자 보면은 이제 이렇게 거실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은 십칠 평이, 전용 십칠 평이 넘는 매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전체적으로 매립등으로 이렇게 다 설치를 해서, 어, 집이 상당히 넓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창문을 열어놨었는데 보시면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은 빌라 단지. 그때 이제 이천십 년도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쪽에 이제 분양을 좀 많이 했습니다. 이제 분양을 많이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밑에 내려가서 촬영하겠지만, 어, 그때 당시에 이제 지은 빌라들이 이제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 상당히 깨끗하게 되어 있고 화이트풍으로 나중에 설치 인테리어를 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주거 분리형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어, 이제 거실에서 주방이 좀 들어와도 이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사모님들이 상당히 좋아하고요. 어, 주방 환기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좀 안방을 좀 둘러보겠습니다. 안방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고 침대랑 화장다이, 뭐 그리고 티비 설치 가능하고요. 네, 요즘에는 이제 별도로 옷방을 다 이렇게 준비를 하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면은 이제 충분할 것 같고요. 굳이 안방에다가 옷장을 설치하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요즘에는 그 점 참고해서 안방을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금 주방을 걸쳐서 중간방으로 가면 중간방도 이 정도 사이즈면은 침대, 책상, 어, 뭐 다이 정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이때 십 년도나 십한 삼 년도까지 연식은 다 이 정도 사이즈로 나왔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작은 방, 이제 작은 방, 베란다 연결방입니다. 베란다 연결방인데 이 방을 옷장방, 옷방, 지금 옷방으로 좀 많이 사용하십니다. 이 정도 방을. 그리고 베란다가 지금 폭이 좀 넓습니다. 베란다가 폭이 좀 넓어서 세탁기, 보일러, 건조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바로 이렇게 동간거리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 면은 또 막힘이 없고요. 동간거리도 상당히 넓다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전기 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도 어, 좀 큽니다. 화장실은 작은 편은 아니고요. 신축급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이 집은 그냥 입주 청소도 필요 없고요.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음, 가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매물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셨죠? 이런 매물 찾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 매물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시고 영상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바로 연락 부탁드릴게요. 이런 매물 찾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다라는 거. 그리고 어, 이쪽 공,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냉장고 자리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네요. 이 정도 자리는. 그리고 보시면은 어, 집이 되게 아늑하고요. 깔끔하고 어, 괜찮습니다. 보시면 다 매립등으로 설치했기 때문에 집이 상당히 넓어 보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 집이 어, 전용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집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주거 분리형이다 보니까 더더욱 이게 만약에 주거 분리형이 아니고 일체형이면 아마 조금 더 넓어 보였을 거예요. 대신 생활하시는 데는 주거 분리형이 훨씬 좋습니다. 어, 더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방도 안방과 어, 중간방, 작은 방이 떨어져 있어서 어, 훨씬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내려가서 외부 촬영하고 마무리하는 걸 하겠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나왔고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관리 잘 된 빌라라고 보시면 아실, 아실 겁니다. 계단부터 해서 보시면 어, 여기가 바로 이 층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는 어, 이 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백일 호로 들어갔으면은 저희 매물이 한 층 더 올라갔을 겁니다. 근데 바로 이렇게 들어가고 주차는 격자 주차로 해서 네 대 네 대, 이쪽도 반대방도 반대편도 네 대 네 대 총 여덟 대 가능합니다. 주차 라인이 여덟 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토지금고 시장은 도보 오 분, 어, 대로까지, 대로가 바로 저기 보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바로 대로입니다. 도보 일 분, 이 분 소요됩니다. 그리고 상권은 형성이 다 되어 있고요. 상권 형성 다 되어 있습니다. 먹자 형성 다 되어 있고 맛집 많이 있고요. 토지금고는 어, 유명합니다. 인천에서. 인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는 겁니다. 지금 어, 토지금고 저희가 더보기란에 제목 밑에 더보기란 있습니다. 거기 지번부터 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인천 모르시는 분들, 또 혹시나 아셔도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그쪽을 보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었으니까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외부는 이 정도로 해서, 아, 저희가 외관을 좀 설, 안 찍었는데 저희 외형 외관입니다. 자, 외관 깨끗하게 어, 관리 잘 된 빌라입니다. 지금 외관도 관리 잘 된 빌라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라고 찍어드리는 거고요. 어, 영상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 이 매물 놓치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정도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